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십 장 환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기는 그 실외로부터 청정한 공기를 실내에 공급하고 실내 오염된 공기는 실외로 배출시키는 이제 그런 과정인데요. 실내에서 이제 오염된 공기 자체를 바깥 공기하고 교환을 해버리면서 실내 공기의 상태를 개선하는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실내에 이제 오염 물질원이 보면 가스상 물질이 있고 입자상 물질, 그 다음에 복합적인 물질이 있을 수 있겠죠. 가스상에 대한 부분들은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입자로 된 부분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뭐 이런 여러저러한 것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아, 실내에 그 오염 물질을 처리하는 방법이 크게 이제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음, 오염 물질을 발생시키는 발생원 자체를 아예 실내에서 제거를 해버리는 거죠. 다른 데로 빼버리거나 없애버리는 방법인데, 이제 이, 부, 이 부분들은, 어, 오염 발생원이 뭐 이렇게 건축 마감재라든지, 어, 또 아니면 주방의 그 레-, 가스레인지처럼 구조적으로 그, 어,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과 붙어 있어서 제거하기가 어려운 그런 경우에는 좀 한계가 있겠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오염 발생원의 성질을 변화시키는 건데, 음, 물리적인 방법이나 화학적인 방법들을 통해서 오염 발생원의 성질 자체를, 물성 자체를 좀 바꿔서, 어, 우리 인체 무해하게 하거나 좀 불쾌하지 않도록 개선하는 그런 방법이고요. 세 번째가 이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공기 정화, 아, 장치에 의한 그 오염 물질의 제거인데, 공기청정기가 대표적인 게 되겠죠. 필터 같은 것들을 통해서 그 오염 물질들을 흡착시키거나, 어, 그 제거시키는 그런 방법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환기에 의한 그 희석과 제거는 그 실내에 오염된 공기를 외부의 신선한 외기로 교환해 버려서, 어, 실내 공기를 개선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 크게 이제 뭐 대부분 요 네 가지 방법 안에 들어가고요. 먼저 이제 입자상 오염 물질의 제거 그 내용을 보면 이제 대표적으로 에어필터를 이용해서 입자상의 물질을 제거하게 되는데, 그 필터나 뭐 정전식 집진기, 뭐 여-, 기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되고 있고요. 우리, 어, 공기 조화기 같이 예, 일반적인 그 우리 공조 장치에 있어서는 케이에스 이제 에어필터에 대한 규정인데, 거기에 형식 이 이상의 효율을 보유한 이제 여과기를 설치하도록 그렇게 돼 있고요.
그 이 부분이 이제, 음, 여기 이제 그 케이에스비 육일사공 필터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에 이제 필터에 대한 그 성능에 대한 부분을 좀 보면은요. 어, 필터의 형식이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이 있어요. 지금 이제 이 형식이 미디움 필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 형식이 그 그냥 pre-filter, 그리고 일 형식은 어, 그 보면 이제 일 형식이 계수법으로 그 입자 포집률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되는 헤파 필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일 형식은 헤파 필터, 이 형식이 미디움 필터. 그래서 대부분 우리 그 공기조화기에는 이 미디움 필터가 들어가고, 여기도 이제, 아, 이 필터 안에서의 그 성능에 따라서 미디움 필터에서 대부분은 저희가 예전에 보면 이제 비색법이나 광란, 광산란 적산법 이걸로 이제 미디움 필터 많이 하는데, 비색법으로 했을 때 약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제거율 갖는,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제거율 갖는 미디움 필터, 이 정도를 많이 사용했고요. 음, 요즘은 이제 예, 요 미디움 필터에서도 그 구십 퍼센트 이상 제거율을 갖거나 또 요 중간 정도 되는 부분들이 이제 semi HEPA 필터라고 해서 미디움 필터인데 고성능 미디움 필터들이 좀 나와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 그러, 그것을 이제 장착하게 되면 사실 뭐 별도 이제 공기청정기가 없더라도, 음, 공기 순환만 계속해서 시켜주면 실내 공기질 유지하는데 큰 문제는 없겠죠. 여기서 이제 하나 아셔야 될 거는 이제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이 그 시험하는 방법들이 좀 다른데요. 이제 그 뒤에 내용들을 보면, 음, 일 형식 같은 경우에는 그 시험하는 입자의 종류가 영 점 영삼 마이크로미터예요. 에어로졸을 이용해서 이제 하는데 영 점 영삼 마이크로미터면 상당히 가는 거죠. 초미세먼지에서도 상당히 좀 가는, 어, 그런 걸로 가지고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고, 어, 이 형식 그 미디움 필터 같은 경우에는, 음, 이 그 시험하는 그, 그 분진이 케이에스 공공구공에 규정되어 있는 그 시험용 더스트 십일 종인데, 이제 이게 십일 종이 또 뭐냐, 뭔지 보면, 여기 이제 케이에스에이 공공구공이에요. 그 시험용 분체 및 시험용 입자에 대한 이런 규정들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이제 보면, 어, 아까 이제 십일 종이죠. 시험종이 이제 그 보면 입자의 그 크기가 일 점 육에서 이 점 삼 마이크로미터예요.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이 마이크로미터 정도 보면 되죠. 우리가 이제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하-, 따질 때 보면 뭐 피엠 이 점 오, 피엠 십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그 피엠 이 점 오 그 안에 들어가는 초미세먼지 중에 약간 좀 이제 큰 쪽에, 경계선 쪽에 있는 그런 입자 가지고 이제 테스트를 한다고 이렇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가스상 오염물질의 제거는 보통 이제 활성탄 가지고 많이 하죠. 요즘 어, 그 활성탄에 있는 그 기공을 이용해서 이제 가스상 물질들을 흡착시키는 그런 거라든지 이온교환 수지라든지 뭐 이러저러한 것들이 좀 있고요. 생물학적 그 오염 물질의 제거, 생물학적 오염 물질은 이제 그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 뭐 이런 것들이 되겠는데, 이런 게 이제 공기 중에 떠다닐 때 어, 고성능 공기여과기가 그 헤파 필터죠. 헤파 필터를 이용해서 그런 것들을 걸러내든지 필터식으로 건-, 걸러내든지 정전식이나 자외선 살균기, 뭐 요즘 이제 광촉매 유브이 살균기를 보통 많이 이제 사용 좀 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 이제 플라즈마나 뭐 그 이온, 오존 뭐 이런 그 이온화 살균기들도 일부 요즘 되고 있는데, 가격이 좀 이온화 살균 쪽이나 플라즈마 쪽 가면 가격이 좀 높아져서 보통 공기조화기라든지 아니면 뭐 단독으로 그 살균기를 쓰면 보통 자외선 살균기든지 아니면 광촉매를 더 넣어서 광촉매 유브이 살균기 이런 것들을 쓰고요. 뭐 그거 아니면 일반적으로 헤파 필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환기의 이제 종류에 대해서 보면 자연환기와 기계환기가 있는데, 뭐 자연환기는 그냥 그 뭐 창문을 열어놓고 그 대기 중에 그 자연의 어떤 온도차나 밀도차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그 하는 거고요. 동력장치 없이. 기계 환기는 거의 뭐 기사 시험이나 이런 데도 많이 나왔죠. 그 일 종, 이 종, 삼 종. 일 종은 급배기, 이 종은 급기, 삼 종은 배기. 그래서 어, 급기만 넣어주면 이제 실내가 양압이 될 테고, 어, 삼 종 같은 경우에는 그 배기만 해주면 실내가 이제 부압이 되겠죠. 그래서 오염이 주방같이 그 냄새가 그 외부로 확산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삼 종에 가깝게 하든지 아니면 일 종에서 배기팬의 그 풍량을 급기팬보다 훨씬 더 크게 해서 실내를 음압으로 만들어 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클린룸 같은 경우에는 거꾸로 이제 청정한 공기를, 필터링된 청정한 공기를 실내 가압을 시켜서 실내를 양압을 만들어주면 외부에 오염된 공기가 안으로 못 들어오겠죠. 그렇게 해서 실내를 양압으로 만들어주든지 아니면 일정 환기에서 급기 풍량을 배기 풍량보다 훨씬 더 많게 해서 실내를 이제 양압이 되도록 하는, 어, 뭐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 되고, 대부분 이제 우리 그 건물 내에서는 일정 환기를 많이 하죠. 그 압을 좀 조절한다든지 또 어쨌든 뭐 환기가 저, 그 정확하게 좀 돼야 되니까. 그럼 이제 전체 환기와 국부 환기가 있는데, 전체 환기는 실 전체를 환기해주는 실, 실내 공기 전체를 환기시켜버리는 방식이고, 국부 환기는 오염이 발생되는 그 부분에만 집중적으로 후드라든지 어떤 포집 장치를 두어서 어, 발생되는 오염원을 바로바로 제, 제거하는 이제 그런 방식이고요.
어, 뭐 내용들은 쭉 읽어보시면 되고, 현실적으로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병행하는 것이 이제 가장 효과적이겠죠. 그 제 책에 보면 이제 그 국부환기, 전역 환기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제 쭉 이렇게 설명을 해놓고 있는데, 뭐 이 내용들은 보시면 쉽게 이해되실 거고요. 음, 어쨌든 뭐 오염원이 실내에서 그 오염 물질을 발생시키면 그거를 일단 최소는 바로 실내 전체적으로 확산되기 전에 국부적인 환기를 통해서 배, 제거를 하고, 또 뭐 그 거기서 충, 저, 백 퍼센트 제거되지 않고 이제 실내에 또 나오는 부분들이 있게 있을 테니까 또 실내에 이런 전역 환기를 통해서 같이 배기를 해주면 어, 제일 이상적이겠죠. 어, 이 국부 환기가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뭐 식당이나 주방 같은 경우에 그 렌지 후드, 후드 장치를 좀 많이 보는데, 뭐 꼭 그런 거 말고도 그 실험실이나 이런 데서는 이런 흄후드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해요. 그 제조 공장이라든지 실험실, 뭐, 뭐 병원 이런 데서는, 연구시설 이런 데서는 뭐 텔레비에서 많이 봤죠. 이 안에서 이제 오염된 어떤 물질들 취급하거나 뭐 가스 어떤 것들이 발생이 되면 이 위쪽에 배기 그 덕트하고 배기팬이 설치가 돼서 실내로 안 나가고 바로바로 되고, 앞에 이제 유리창을 좀 밑으로 내려서 그 실내로 이제 오염물질이 나오는 걸 최대한 막아주게 하는 뭐 이런 형태로 해서 어, 흄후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그 외에 이제 환기가 행해지는 목적에 의해서 뭐 보건용으로 하느냐, 산업용 필요에 의해서 하느냐, 의료용으로 하느냐, 뭐 이렇게 뭐 저렇게 저건 뭐 개념적으로 분류를 하는 거고요. 다음 이제 소요 환기량의 그 산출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게 오염 물질을 어, 제거하기 위한 환기량을 산출할 수도 있고, 발열량을 제거하기 위한 환기량을 산출할 수도 있고, 뭐 수증기, 에, 어떤 단순하게 이제 환기수 뭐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데, 뭐 내용들의 맥락들은 보시면 거의 비슷합니다. 이 윗부분에는 실내에서 발생한 오염물질의 양이 이제 들어가고요. 그 밑에 부분에는 어, 그 허용되는 오염물질의 그 허용 농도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어, 그것과 그 다음에 신선한 외기, 외부에서 그 환기 장치를 통해서 외부에서 들여오는 신선한 공기가 또 뭐 백 퍼센트 그 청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 외, 외기가 갖고 있는 오염 물질의 농도, 그 차이만큼을 가지고 어, 제거하고자 하는 그 아, 오염 물질의 발생량을 나눠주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이 단위는 뭐 이렇게 지워지는 걸 생각하면 그렇게 되면 이제 풍량이 시간당 얼마만큼의 그 공기량이 필요한지가 이제 나오게 되겠죠. 이런 맥락이고요. 오염물질의 이제 허용 그 농도들이 뭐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 그 거고요. 요, 이런 부분들은 뒤에 보면 아, 그 나오겠지만 이제 그 법적으로 또 돼 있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기준에 맞춰서 어, 잡으시면 되고요.
음, 발열량 제거도 뭐 같은 맥락이에요. 위에는 이제 발열량이 그 얼마냐가 들어가고, 밑에 부분에는 어, 그, 그 환기를 통해서 어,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기와 또 실내에서 발열, 발열된 공기의 그 온도의 차이에 이제 공기의 그 비열을 이렇게 해주면 요 단위들이 이제 지워지는 거 이렇게 쭉 계산을 해보시면 나중에 이제 다 지워지고, 어, 시간당 몇 시에 그 세제곱미터의 공기의 풍량이 필요한가, 이렇게 이제 그 풍량이 나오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실내에서 오염물질이 수증기를 제거하고자 하는 거라면 실내에서 이제 수증기 하는, 발생하는 양 위에 들어가고요. 밑에는 어, 실내에서 이제 허용되는 적절한 그, 그 절대 습도, 그 다음에 이제 신선 외기 외부에서 들여오는 그 공기의 절대 습도의 차이를 이렇게 넣어주면 단위들 없어지면서 어, 그 환기해야 되는 풍량이 나오게 되, 되, 되어 있고요. 그 수식들은 뭐 맥락 개념들이 다 같은 개, 개념들이고요. 환기 횟수에 의한 거는 그냥 단순하게 실내의 그 공간 체적을 가지고 그 몇 회를 환기를 시켜줄 거냐에 따라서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가 환기 횟수를 할 때, 음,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회, 시간당 영 점 오 회를 환기, 최소, 최소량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하라고 돼 있고, 법적으로 되어 있어요. 뒤에 보시면 나오겠지만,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창고 같은 경우에는, 어, 오 회, 사람이 상주하지 않는 그냥 단순하게 가끔씩 이렇게 들어가거나 그, 그 안에서 체류 시간이 길지 않은 그런 공간들은 오 회, 사무실이나 업무용 공간은 오에서 십 회인데 실내 부하 계산을 통해서 설계를 할 때 보통 뭐 최소 오 회 이상은 나오고요. 한 칠 회에서 팔 회 정도, 칠 회 정도 대체적으로 이제 평균적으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어쨌든 이제 뭐 그렇게 해서 구해봤더니 오 회보다 적더라 그러면 그거보다 좀 너무 높게 오 회, 오 회 이상은 되도록 그렇게 이제 좀 바꿔줘야 되겠죠. 화장실은 뭐 좀 적극적으로 설계하는 경우에는 이제 십오 회 정도 하고요. 십오 회 정도는 충분하고요. 뭐 좀 최소 한 십 회 이상은 화장실은 좀 잡아주셔야 되고, 보일러실, 기계실이나 이런 데는 보통 한 십 회. 그다음에 이제 전기실 같은 경우 좀 발열량이 좀 많기 때문에 뭐 십오 회까지도 잡아주고 하긴 하는데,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전기실 같은 경우 여름에 외기 온도가 뭐 삼십오 도 이렇게 올라가면 그 삼십오 도 공기 들여 넣어서 환기를 해봤자 발열량이 잘 안 떨어지죠. 그래서 뭐 이 환기 횟수를 늘리는 것보다는 전기실이나 이런 데는 어, 그 에어컨을 설치를 하고 그 환기 횟수는 최소 이제 환기량만 적정하게 유지되게끔 하는 게 오히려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겨울에는 십 회 정도만 더도 전기실이나 기계실 그 환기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그 건물의 용도라든지 장비들 구성 상황 이런 게 맞춰서 이제 하시면 되고, 주방은 최소 사십 회 이상은 다들 하죠. 좀 많이 적극적으로 하는 데는 육십 회인데, 어쨌든 뭐 이게 이제 환기수가 너무 많아지면 그 외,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제 외기도 적정하게 냉난방을 해서 그 실내 공급을 주방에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에너지 비용 발생되는 것과 그 다음에 주변 실들하고 그, 그 풍량 바란싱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를 좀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어, 국소배기는 이제 아까 뭐 후드라든지 이런 게 대표적인 거고요. 후드라든지 어떤 배기구를 설치를 해서 오염물질을 주변으로 확산되지 않고 바로 배출될 수 있도록 하는데, 아, 대체적으로 이제 고온이나 뭐 이런 것들이 배출되는 데가 많죠. 그런 데 같은 경우에는, 어, 단파 같은 걸 이제 방화 단파를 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휴즈 온도가, 아, 그 너무 낮지 않도록 그 최소 뭐 한 이백팔십 도 뭐 짜리가 나오는 것 같죠. 어쨌든 뭐 한 이백 도 이상 되는 그런 단파들을 좀 달아주셔야 되고요. 그 저희들 가스레인지, 집에서 쓰는 가정용 가스레인지 그거 배기가스 온도를 제가 좀 재보니까 음식 하면서 이렇게 재보면 한 이백, 한 칠십, 팔십 도 정도 가까이는 풀로 틀었을 때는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뭐 보통 이백 도 이상들은 나오기 때문에 삼백 도 계속해서 이제 가열되면 삼백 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예전에 측정을 해보니까 그래서 뭐 그 온도가 바로 이제 휴즈로 그 위에 후드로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올라가면서 또 주변 공기랑도 섞이고 해서 희석이 되기 때문에 이백팔십 도 정도짜리 휴즈는 달아줘야 좀 적정할 것 같고요. 또 그렇게 이제 휴즈 설치할 때는 그 에프비디로 해서 그 휴즈를 외부에서 쉽게 교환할 수 있도록, 그 안쪽에 있으면 이제 나중에 교체하는 것도 어렵고 기름에 떡이 져서 그 스프링 같은 부분들에 이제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후드가 여러 가지 몇 개의 그 배기 후드를 같이 묶어서 그 배기팬 한 개로 작동을 할 때는 거기 이제 후드마다 조작 스위치라든지 어떤 스위치가 있어야 되고, 그 배기팬도 그 작동되는 후드 수량에 따라서 풍량, 필요한 풍량에 따라서 제어할 수 있는 인버터 그 회전수 제어 장치들이 좀 붙어야 되겠죠. 주방 그 후드 환기의 그 면풍속을 보통 이제 최소 영 점 삼 미터 per sec 이상 요 후드 이 면에서 이 빨려 올라가는 공기의 그 풍속이 영 점 삼 미터 per sec 이상은 돼야 이제 주변으로 이렇게 확산되지 않고 확산되기 전에 이렇게 포집이 돼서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영 점 삼이면 사, 사실 조금 약한 느낌이 있어, 있어요. 그래서 영 점 오로 하는 그, 어, 사람들도 좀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최대한 늘릴 수 있으면 영 점 오 가까이까지, 영 점 오 미터 per sec 정도까지 좀 최대한 끌어올리려고 그렇게 현, 현업에서는 일을 하고 있고요. 환기에서는 이제 최소 사십 회 이상, 뭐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내용 봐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전기식 기구는 이제 발열량이 많지 않죠. 인덕션 렌지나 이런 거. 그 인덕션 렌지 같은 경우에는 발열 자체가 좀 많지 않기 때문에 요 기구 자체에서 이제 음식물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만 있기 때문에, 어, 가스를 이용한 것보다는 환기수가 조금 적어도 된다는 이제 그런 맥락입니다. 음, 주방 같은 경우에는 극기량이 배기량보다, 아, 어, 이것도 이제 오타가 났네요. 그 배기량이 극기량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은 많도록 해서, 어, 실내가 음압이 걸리도록 해서 주변으로 냄새가 확산되지 않도록 해라. 오타 났습니다. 그리고, 음, 요 주방 후드에 대해서 이제 뭐 이런 폭이나 규격에 대해서 좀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아, 국가건설 기준의 설계 기준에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거, 어디 표준시방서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국가건설 기준의 그, 아, 설계 기준, 건축기계설비 설계 기준에 있는 내용을 제가 여기 옮겨놨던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연료의 그 사용량에 따라서 이제 그 환기량을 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잠깐 좀 실어놨는데요. 그 연료 종류에 따라서 발열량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저희 발열, 고령, 고유 발열 이런 발열량들이 있고, 거기에 그거를 이제 이론 폐가스량으로 이렇게 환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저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론 폐가스량, 이론 폐가스량에 어, 실제 연료를 소비하는 그 양이 있겠죠. 그 연료 소비량 이렇게 해주면 발생되는 가스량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뭐 사십 회 이렇게 하면은 그 풍량이 나오겠죠. 배기, 환기 풍량이 나올 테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실내공기질 관리 기준이 법적으로, 어, 실내공기질 관리법 시행규칙에 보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건물 용도별로 그 다중이용시설에 있어서, 어, 그 의무적으로 유지해야 되는 이제 기준, 미세먼지, 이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 총부유세균, 일산화탄소에 대해서는 이제 규정들이 나와 있고요. 권고 기준, 나머지 몇 가지 항목들에 대해서는, 어, 그 권고하는 기준으로 나와 있는데, 전반적으로 다 이 기준에 맞춰서 이제 설계를 하고 있죠. 그 대부분 보면 이제 다중이용 시설이고, 어, 그 여기 이제 그 보면 뭐 하나 이제 내용들을 보면 미세먼지 피엠 십으로 되어 있는 미세먼지에 보면 뭐 백오십, 백, 이백, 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게 그렇게 굉장히 청정한 상태는 아니에요. 우리가 그, 아, 요거는 이제 우리 그 저 일기예보 같은 거 할 때 뭐 오늘 초미세먼지가 어떻고 뭐 그 대기 상태 어떻다 뭐 이런 거 나올 때 이제 하는 건데, 미세먼지가 어, 보통이 삼십에서 그 팔십까지가 이제 보통이고요. 팔십 이상부터 백오십까지가 나쁨이에요. 그 백오십까지가 나쁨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오십, 뭐 백 이 수준이 사실은 최대치라고 봐야 되죠. 보통이 이제 팔십까지니까 아, 그거보다는 공기의 상태가 이제 이건 최악의, 이 정도, 최소 이 정도 최악의 수-, 수준이 돼도 이 정도 이하로는 좀 유지를 해줘라라는 그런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적정한 수준이라기보단 최대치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나머지 값들도 다 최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법규적으로 규정하는 게 이제 최소치로 규정하는 경우가 있고 최대치로 규정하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이, 이 부분은 이제 최대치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어, 필요 환기량에 대해서도 그 건축물의 설비 기술 기준 등에 대한 규칙에 보면 그 각 건물 용도별로 그 환기량이 나와 있는데, 이제 공동주택 같은 경우가 영 점 오 회 이상 시간당 이렇게 최소 해주라고 이제 되어 있고요. 나머지 건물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이제 그 시간당 한 사람당 그 이십오 세제곱미터 이상의 그 신선한 외부 공기를 어, 실내로 공급을 해주라고 그렇게 이제 환기량에 대해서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 대체적으로 보면 이제 사무실 같은 경우나 이런데 다 이십오 회 이상을 최저치로 해서 이제 설계를 보통 설계를 할 때 그렇게 하고요. 저희가 부하 계산을 해서 그 외부 공기량 도입하는 그 양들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각 건물 용도별로 그 바닥 면적당 사람 재실 인원 그 설계하는 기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나온 사람의 그 건물 내 예상되는 이용 그 사람 수의 그 이십오 그 세제곱미터를 시간당 이렇게 이제 환기해주는 양을 비교를 해서 어, 그 큰 쪽에 그, 그 외기 도입량으로 해서 공조기 설계를 할 때 외기 도입량 이렇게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이제 이런, 이런 내용들이 그렇게 그 공기조화기라든지 공조장치들 설계를 할 때 외기 도입량 그 설계 기준으로 이제 활용이 기준이 되고 있는 거예요. 실내 환기와 관련된 법규들이 이제 몇 가지 그 건물 용도에 따라서 좀 있어요. 뭐 학교 할 때는 이제 학교 보건법에도 관련된 규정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따라서 이제 그 해야 되는 거고요. 어, 환기 관련돼서 이제 실내 공기질 댐퍼, 아이에이큐 댐퍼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 뭐 예, 예전에 이제 한동안 또 유행처럼 많이 이렇게 적용이 되고 뭐 그 영업적으로 뭐 이렇게 많이 접근이 되고 했는데, 요즘은 또 이제 조금 한풀 꺾인 거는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외, 외기 도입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clears throat> 외기 도입하는 양에 따라서 냉방이나 난방 운전 비용이 그만큼 이제 외부, 외부 공기를 그 더 예냉시켜 주거나 예열시켜 주거나 하는 데 들어가는 운전 비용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외기량을 적정하게 최소, 적정하다는 건 최, 최대한 좀 불필요하게 많이 안 들어오게 좀 줄여서 제어를 하자, 하, 하는 그런 장치를 좀 달자, 이제 그런 맥락이고요. 음, 아이큐 damper라는 게 이제 요거죠. 그리고 보통은 이제 씨오투 센서를 달아서 합니다. 이, 그, 이게 아이큐 damper 이제 실제 사진인데, 여기 이제 씨오투 센서하고 풍량 센서가 들어가요. 어, 그래서 이제 이게 공기조화기고요. 공기조화기에 외기가 들어오는 부분에 그 아이큐 단파를 추가로 더 다는 거예요. 추가로 달아서 여기 이제 풍량을 측정하는 그 풍량 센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외기에 들어온 온도를 이제 그, 그 감시, 제어하기 위한, 그 감시하기 위한 이제 온도 센서 하나 붙고, 그 실내 공기가 리턴되는 이 부분에, 실내 공기 리턴되는 부분에 씨오투 센서가 들어가요. 그래서 씨오투 센서 값이 얼마 이상이 되면, 어, 요 단파가 이제 일단은 풀로 열렸다가 씨오투 센서 실내 공기의 그 씨오투 수치를 봐서, 어, 적정하게 이제 닫아서, 어, 그 외기에 들어오는 양을 이제 적절하게 좀 줄여주는 거죠. 그런 단파. 요즘은 이제 좀 주춤하는 것 같아요. 한동안 유행처럼 많이 했었는데, 한 십 년 전부터 한 오 년 전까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지하 주차장의 환기 설비는 요즘은 뭐 거의 대부분 이렇게 하죠. 예전에 덕트, 덕트를 좀 깔고 뭐, 어, 이코노 노즐이라고 해서 뭐 그런 그 spiral 덕트 형태로도 하고 뭐 이래저래 몇 가지 타입이 있었는데, 요즘 거의 다 이렇게 이제 무, 그 무덕트 방식의 유인팬을 이용해서 한쪽에서 주차장 한쪽 편에서 외부 공기를 불어주면 그 공기를 유인팬들이 반대편으로 밀어내고 그 반대편에 그 배기팬이 에, 그 외, 외부로 이렇게 배출해주는 이런 형태로 하고요. 예전에 이제 이렇게 주차장 한쪽에 극기팬 룸, 배기팬 룸이 있었는데, 요즘은 이런 행거팬 형태로 해서 주차장 위에 매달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벽에다가 슬림 행거팬으로 해서 큰 대형 환풍기 같은 이런 것들을 달아서 하는 형태로도 요즘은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요- 요렇게 뭐 사각으로 된 것도 있고 이렇게 원형 노즐로 된 것도 있고 이렇죠. 유인팬은. 어, 이게 소음이 조금 풍량이 주차장이 커지면 이 풍량 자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 팬 자체가 좀 커져서 어, 문제가 소음이 좀 큰 경우가 있어요. 그럼 주변에 사람들 다닐 때 좀 불쾌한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소음기를 설치하는 경우도 좀 많이 있습니다. 어, 좀 뭐 소음에 대해서 좀 신경 쓰고자 하는 데는 저렇게 소음기를 설치하는 사례도 많이 있고요.